자, 우리 앨리스 멤버들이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정말 많이 준비했어요. 네. 자, 먼저 어, 단체 사진부터 한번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체 사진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조금 네, 긴장을 했지만, 네. 조금 네, 여유롭게. 네. 아, 네. 좋습니다. 네. 포즈, 뭐 다른 거 하나 또 갈까요? 네. 단체 사진 포즈. 네. 사이가 너무 좋습니다. 예, 다섯 명이서. 네. 서로의 사이가 너무 좋아요. 네. 하나만 더 한번 가볼까요? 네. 단체 포즈. 네. 조금 강렬한 걸로. 아, 네. 강렬한 거 갑니다. 네. 약간 원더우먼 느낌도 나고요. 네. <laughs> 네. 아, 굉장히 또 오늘을 위해서 다이어트도 좀 열심히 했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뭐 하나 더 있으면 마지막 하나 갈까요? 네. 마지막 뭐, 아, 네. 아, 귀여움으로 큐티로 갑니다. 큐티로. 네. 단체 사진. 네. 우리 기자님들, 네, 잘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사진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이번에는요, 어, 단체 사진이 끝났으니까 어, 이번에는 어, 유닛 한번 갈까요? 유닛 촬영. 네. 먼저 유닛 촬영은 네. 자, 두 분부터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자리 잡고, 네. 자, 포즈 취해 주세요. 네. 네, 가린 이제이. 네. 자, 다른 포즈 한번 더 갈까요? 네, 두 분. 네. 워낙 사이가 좋으셔서, 네. 오늘도 뭐 정말 손잡고 걸어오시더라고요. 네. 네, 워낙 사이가 좋습니다. 네. 자, 이번에 또 어떻게 할까요? 네, 하나 더 갈까요? 아, 이것도 건방지게 약간 조금, 네, 시크한 느낌으로 갑니다. 네, 시크하죠. 네. 네. 네, 살짝, 네, 좌우 한번 이렇게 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기자님들이. 네. 또 이번 우측으로 한번, 네. 우측 한번, 네. 우측, 네. 아유, 네, 좋습니다. 예. 네, 우리 친해요 하면서 어깨 동무하는 거 어떨까요? 우리 친해요. 네. 아, 네. 워낙 뭐 절친입니다, 둘이. 네. <laughs> 아, 예. 서로 머리도 감겨주고, 예, 굉장히 또, 예, 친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하고요. 다음 유닛 촬영 우리 소희, 유경, 채정 한번 세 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서주셔서, 네, 첫 번째 포즈 한번 가시죠. 네. 아, 어제 또 이제 거울 보면서 연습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죠? 아, 요 포즈 팬들이 좋아해요. 요 포즈를 좀 좋아합니다. 무표정하게 약간 시크한 느낌 좋아합니다. 자, 우리 좌측으로 한번 살짝 좌측, 좌측 쪽으로. 네. 자, 자 우측으로 한번, 네, 우측 한번 갈까요? 네. 아, 기자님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습니다. 우리 굉장히 앨리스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네.
자, 앞에 봐주시고, 네. 포즈 한번 또 한번 갈까요? 어떤 포즈 한번 갈까요? 네. 아, 네. 어, 연습한 거. 아, 요거 갑니다. 예. 약간, 네, 권총을 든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아, 좋네요. 포즈 좋습니다. 네. 하나, 하나 더 갈까요? 네. 어떤 포즈 갈까요? 뭐, 하트 갑니다. 예. 아, 또 사이좋게. 예. 워낙 사이가 좋아요. 네. 아, 서로 뭐 돈도 빌려줄 정도로 굉장히 사이가 좋습니다. 예. 아, 뭐 서로 보증도 쓸 정도로 굉장히 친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아, 네, 좋습니다. 뭐 귀여운 거 하나 갈까요, 이번에? 귀여운 거, 깜찍한 거. 아, 귀여운 거. 아, 귀여운 거 한번 갑니다. 자, 귀여운 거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유닛. 네, 촬영 감사합니다. 네. 자, 이번에는요, 개인 포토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자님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개인 포토 먼저 인간 포칼입니다. 우리 유경님부터 갑니다. 유경씨. 네, 인간 포칼이에요. 아, 이거 광고 하나 나올 것 같은데요. 네, 네. 개인 포토. 네, 편하게 네, 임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개인 포토니까요. 네. 좌측도 한번 갈까요? 좌측 한번, 좌측. 네. 아, 네. 포카리 스웨트에서 탐낼만한 모델입니다. 자, 우측 한번 갈까요? 우측 한번. 네. 인간 포카리 유경 씨의 네, 포토타임입니다. 예. 조금 뭐 강렬한 거 한번 갈까요? 뭐 자신 있는 포즈 하나 해주세요. 자신 있는 거. 아, 지금도 자연스러워요. 네. 자신 있는 포즈. 네. 아, 너무나도 예, 예, 좋습니다. 네. 마지막 원하는 포즈 하나 있으면 네. 뭐, 뭐 있을까요? 귀여운 거? 아, 요거, 예, 요거 좋아합니다. 예. 요걸 좋아하시네요. 네. 아, 저 안무의 마지막 장면 같은 느낌도 나네요. 네. 네, 아우, 기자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네, 유경님 감사합니다. 네. 자, 이번에는요, 다음 앨리스 리더 우리 흰둥이 우리 채정 씨 갑니다. 아, 네. 자, 서주시고요. 네. 아, 오늘 저 느낌이 또 약간 클레오파트라 느낌도 좀 납니다. 앞머리가 네, 예쁘게 또 네, 아, 좋습니다. 좌측 한번 갈까요? 좌측 한번. 네, 우리 좌측 기자님들에게 멋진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좋아요. 자, 우측 한번 갈까요? 우측. 네. 우측도 아, 네. 상큼하게 귀여운 느낌도 주시네요. 네. 자, 이번엔 또 원하시는 포즈 하나. 네, 갈까요? 원하시는 포즈. 리더. 네. 유경님, 아니, 채정님. 네. 아, 이것도 또, 예, 약간 또 여전사 느낌이 납니다. 네.
네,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더 우리 채정 씨였습니다. 다음 막내 온탑 틱내 최장신 막내 가린 씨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점점 크고 있어요. 네, 자, 막내입니다, 여러분들. 네, 포즈 한번 갈게요. 네, 네, 아, 네, 좌측 한번 살짝 좌, 좌측으로. 네, 막내입니다. 예, 가장 막내고요. 또 최장신이고 키가 점점 크고 있습니다. 우측 한번 갈게요. 우측 한번. 네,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엔 또 한번 뭐 포즈 한번 갈까요? 포즈 한번. 아, 네, 좋습니다. 네, 막내답게 또 귀여운 느낌을 또 많이 살리고 있습니다. 아, 네, 아이고, 네, 눈을 잠깐 감아서 팬들도 좋아하실 만한 또 포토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마무리 뭐 하나 있을까요? 포즈 하나 또 할 거 있으세요? 뭐 마무리 하나? <laughs> 아, 네, 좋습니다. 예. 아, 이거 펜잘 광고 들어올 것 같아요. 예, 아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은요, 카리스마 있는 아기 치타 우리 이제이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 아, 아기 치타 이제이. 네, 자, 인사드리고요. 자, 포즈 한번 가겠습니다. 먼저 정면부터 한번 갈게요. 포즈. 네, 좋아요. 네, 좌측 한번 갈게요. 좌측. 네, 아, 네, 좋습니다. 자, 아기 치타 이제이. 오른쪽 한번 갈게요. 오른쪽 한번. 네, 오른쪽. 네, 좋아요. 네, 앞에 포즈 보시고 이제 뭐 원하시는 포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떤 걸로 갈까? 아, 좋아요. 네, 약간 모한 느낌도 좋네요. 네, 멍한 느낌도 좋고요. 네, 아유, 상큼하게 웃는 모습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 자, 원래 저 어, 많은 저 메인 기사에 좀 포토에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기사로. 네. 자, 마지막 하나 좀 뭐 워낙 가장 더 좋아하시는 거. 아, 네. 좋아하시는 거. 아, 하트로 갑니다. 네. 사랑을 담아서 우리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드리는 우리 아기치타 이제이 씨 무대로 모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마지막입니다. 네. 방과 후엔 아이돌 활동이죠. 연기까지 썰럽한 우리 소희 씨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소희 씨, 네, 정면 한번 봐주시고요. 네. 자, 좋아요. 네. 자, 왼쪽 한번 갈까요? 왼쪽 한번. 네. 자, 좋아요. 네, 포즈 좋습니다. 자, 오른쪽 한번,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른쪽. 네.
자, 소희 씨 이번엔 또 이제 다른 포즈 한번, 네, 자신 있는 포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자신 있는 포즈. 네. 연기까지도 너무 잘하고 있어요. 네. 자, 또 다른 포즈. 아, 네, 하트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아, 좋습니다. 단발이 굉장히 또 잘 어울립니다. 네. 네, 다른 포즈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자, 우리 기자님들, 네, 여기까지, 네, 괜찮으셨으면 마무리해도 되겠죠? 네, 감사합니다. 우리 소희 씨까지 개인 촬영 이어졌습니다. 멤버들 예쁘게 좀 담긴 포토 영상 좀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멤버들의 신곡.